안녕하세요. 코인대학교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복합조정에서의 피보나치 비율, 좀 중요한 내용입니다. 여러분들 꼭 이제 매매를 하시거나 파동을 볼 때 좀 꼭 기억해 두셔야 되는 그 내용인데, 한 장짜리인데 어, 내용 설명은 좀 길게 할 수 있습니다. 우선 읽어볼게요. 보통 표준 엘리어트 조정 파동은 플랫, 지그재그 형태는 보통 삼삼오, 오삼오로 이루어졌죠. 이거 다 배웠죠. 예를 들어서 플랫은 삼삼오, 이게 무슨 거죠? 여기가 조정파, 그 다음에 조정파, 그 다음에 충격파동, 그죠? 요게 플랫의 기본 형태. 우리가 이제 표준 엘리어트 조정파동은 크게 세 가지죠. 뭐 플랫, 지그재그, 삼각형 이렇게 나누는데, 보통 우리가 이제, 이제 플랫, 지그재그. 근데 이제 요 이 복합조정 형태도 삼각형 모양으로 나오는 게 아니고 보통은 플랫이냐 지그재그 형태로 크게 나와요. 근데 이걸 어떤 거는 우리가 플랫이라고 그러고 어떤 거는 지그재그라고 그러고 또 어떨 때는 복합조정이라고 그래. 그래서 막 아, 이거를 여러 번 공부해서 좀 이해를 하신 분들 쉽게 너무 쉽게 이해가 되시겠지만 처음 복합조정을 보는 분들은 뭐지 이거? 막 이런 생각이 들 거란 말이죠. 그래서 그거를 어떻게 이제 크게 나누는지 비율이랑 같이 제가 좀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선은 하나를 예를 들겠어요. C파가 충격 파동 형태가 아닌 삼삼삼 구조의 경우가 복합조정의 기본 형태가 된다. 이게, 어, 이게 무슨 얘기냐면, 이제 왼쪽을 보세요. 플랫은 다시 제가 다 설명드리면 뭐 조정파, 그죠? 물론 조정파도 여기 자세히 보면, 자세히 보면 여기 조정파, 조정파, 임펄스 이렇게 나오겠죠. 하지만 요거 전체로 봤을 때는 에이비씨 조정파란 말이에요. 그죠? 근데 플랫은 기본적으로 조정파, 그 다음에 조정파, 다시 일, 이, 삼, 사, 오인 충격파동이 있는 기본적인 형태가 요거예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우리가 조정파가 나왔어요. 근데 조정파가 나왔고 그다음 그 다음에 다시 조정파 모양이 나왔는데 그리고 다시 방향이 꺾여서 가요. 근데 여기서 이렇게 우리가 판단할 수 있는 거는 어, 첫 번째 조정파가 나왔고 삼 구조네. 근데 여기도 어떻게든 작지만 조정파 구조로 나왔어. 삼 구조네. 그죠? 그런데 그럼 조정파 삼에 두 번째 조정파 삼이면 어, 삼, 삼, 오 구조를 우리가 떠올릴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럼 삼, 삼, 오 플랫을 떠올릴 건데 플랫의 기본은 뭐예요? A, B가, 그죠? A의 육십일 점 팔 퍼센트 이상을 되돌리는 게 기본 플랫의 기본 룰이에요. 그죠? 법칙. 그죠? 근데 뭔가 조정파가 나오고 다음 조정파가 나왔는데 그리고 나서 밑으로 이제 다시 내려가는 파동이 나오는데 육일팔을 못 되돌렸어. 이 첫 번째 나온 조정파에. 그러면 아, 이게 이제 A, B, 우리가 C가 아니고 아, 뭐를 예상해야 된다?
이렇게 내려가면 아, 이게 W, X, 이제 Y로 진행할 수 있겠구나. 이렇게 이걸 의심해야 된다는 거예요. 왜? 일반적으로 첫 번째 조정파 다음에 두 번째 조정파가 반대 방향으로 나오면 기본적으로 제일 먼저 생각해야 되는 건 플랫이겠죠. 그죠? 플랫은 조정파, 조정파, 임펄스 구조인데, 그죠? 첫 번째 조정파, 두 번째 조정파가 첫 번째 조정파의 육십일 점 팔 퍼센트를 되돌려야 돼요. 근데 그거를 못 되돌리고 다시 반대 방향으로 간다. 그러면 뭘 가능성이 없다? 아, X가 육일팔을 못 되돌리는 작은 X인 경우가 나오고 더블유엑스와이로 예, 진행되고 있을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생각을 해야 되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이, 이해되시죠? 이게 이제 기본적인 조정파의 구조, 처음에 이제 조정파인지 플랫인지 이런 걸 확인, 이제 감별할 때 가장 이제 기본적인 내용이 되겠습니다. 이제 두 번째 내용을 좀 볼게요. 이게 지금 설명의 첫 번째고, 두 번째는 큰 X파는 예를 들어서 어떤 예를 들어 조정파가 나왔어요. 조정파가 나왔어요. 이게 C, 그러니까 삼, 삼 형태, 우리가 조정파는 삼 형태라고 그러죠. 에이비씨 삼 형태. 에이비씨 어찌됐든 삼 형태인, 그러니까 구조가 삼 구조인 조정파가 나왔어요. 근데 다시 뭐 어떻게 조정파가 나오는데, 어, 첫 번째 조정파에 육일팔 이상을 되돌렸어요. 그럼 우리가 정상적으로 다음을 예측하는 거는 뭐예요? 플랫 구조니까. 그죠? 플랫 구조니까 삼, 그 다음에 삼 구조가 나왔잖아요. 그리고 육일팔 이상을 되돌렸어. 그럼 우리가 정상적으로 뭘 예상해야 돼? 임펄스를 예상하잖아요. 그죠? 일, 이, 삼, 사, 뭐 오인 임펄스 구조를 예상하잖아요. 이게 플랫의 기본이란 말이에요. 근데 삼이 나오고 육일팔 이상을 되돌리는 삼이 나왔는데, 근데 임펄스가 안 나오고 또 조정파가 나왔단 말이에요. 이렇게. 그러면 어? 조정파 구조인 삼, 조정파 구조인 삼이 나왔고 다시 조정파 구조인 삼이 나왔네. 이해되시죠? 근데 우리가 이제 말할 때 이 삼은 이게 플랫도 삼이 될 수도 있고 지그재그도 삼이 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여기가 이렇게 이런 형태가 나오고 이런 형태가 나왔는데, 예를 들어서 여기가 이렇게 삼각형이 나왔다. 그러면 여기 보세요. 조정파도 첫 번째 파가 조정파, 두 번째 파도 조정파, 세 번째 파도 사실 삼삼삼삼삼 하죠. 우리는 이거를 표 어떻게 표현한다? 삼으로 표현한다 그랬죠. 그러면 삼, 삼, 삼 구조가 됐죠. 이런 경우를 우리가 뭐라 한다? 복합조정이라고 한다. 이해되시죠? 어찌됐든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 요거 첫 번째 거는 어떤 조정파가 나왔다. 그러면 두 번째 조정파가 나오는데 반대 방향 조정파가 나오는데, 보통은 그러면 플랫을 생각하면 육일팔 이상, 이 첫 번째 파동에 육일팔 이상을 되돌려야 되는데 조정파가 나왔는데 다음 조정파가 요걸 못 되돌리고 다시 반대 방향으로 나가는 파가 나온다. 그죠? 근데 요게 보니까 모양도 또 조정파다. 그러면 우리가 요거를 아, 작은 X구나. 육일팔을 못 되돌린 거. 그러면 여기는 더블유엑스 와이로 진행하겠구나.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큰 X파가 나오는 게 뭐, 뭐예요? 어떤 조정파가 나왔다. 근데 두 번째 조정파가 육십일 점 팔 퍼센트로 첫 번째 걸 되돌렸다. 그러면 아, flat 모양이구나. 다음 파가 뭐가 나오는 걸 생각해야 돼요. 임펄스가 나와야 되는데 여기 임펄스 나올 자리에 오, 임펄스는 우리가 오로 표현하죠. 이렇게 오로 나, 오가 나올 자리에 조정파, 조정파, 다시 조정파가 나왔다. 그러면 어, W, 그다음 X가 큰 large X가 나오고 그 다음에 Y가 나오구나. 이것도 복합 조정이구나. 이렇게 생각을 해야 된다는 거죠. 아시겠죠? 그랬을 때 이제 우리가 중요한 건 이거 피보나치 비율이에요. 첫 번째 작은 X파는 영 점 육일팔 이하 되는 거는 다 돼요. 가능해요. 이게 영 점 삼인 경우도 있고 영 점 이인 경우도 있고 영 점 오도 되고 다 돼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러면 이제 큰 X파, 큰 X파는 예를 들어서 여기 이제 flat이 나왔다. 그 다음에 지그재그, 그 다음에 다시 flat이 나왔어요. 그러면 여기가 삼, 그 다음에 여기도 지그재그 모양으로 올라 삼, 다시 여기 flat이 삼 형태잖아요. 그죠? 예를 들어서 그 자세히 보면 뭐 이렇게 조정파, 조정파, 여기 임펄스겠죠. 그죠? 여기도 조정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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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는 임펄스겠죠. 어찌됐든 flat 두 개를 지그재그로 연결했죠. 그러면 이거는 우리가 W, X, Y. 근데 요 X를 봤더니 첫 번째 조정파의 육십일 점 팔 퍼센트 이상을 되돌렸네요. 그죠? 그랬을 때 여기는 large, 큰 X가 되는 거죠. 그랬을 때 이 large X의 비율은 작은 X는 영 점 육일팔 이하가, 어, 이하로 우리가 정의하지만 보통은 large X는 일 대일 나오는 경우가 많고 일 점 육일팔까지도 가능하다고 돼 있어요. 근데 이제 기존 엘리어트 파동 이론 이제 연구하시는 분들의 책을 보거나 그 내용을 보면 이제 보통은 영 점 칠팔육도 가능하고 뭐 영 점 팔, 우리가 harmonic 나오는 비율 다 가능한 것 같아요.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일, 그다음에 일 점 이삼육, 뭐 이런, 그다음에 일 점 육일팔 모두 가능한 걸로 돼 있어요. 근데 보면 일 대일이 좀 가장 많은 것 같고요. 실제적으로 근데 우리가 보통 엘리어트 파동 이론에 나오는 요런, 이런 제가 지난 시간에 말씀드린 이 이중 조정 형태, 예를 들어서 flat, 예를 들어서 flat X flat인 경우죠. Flat, 그 다음에 여기가 X flat인 경우, 이렇게 이제 복합 조정이 이렇게 횡 형태로 된 경우는 큰 X가 나온다 그랬죠. 이런 것보다는 예, 보통은 우리가 엘리어트 파동 이론 책을 보면 그림, 예시 그림이 전부 다 이런 형태예요. 조정 형태란 말이에요. 조정. 뭐? 큰 X 그림으로 그려놨다. 큰 X 그림을. 큰 X 그림으로 그려놨다. 뭐, 뭐가? 복합 조정의 상당수 내용을 큰 X로 그려놨어요. 근데 여러분, 여러분들이 아마 하시면, 여러분들이 그 비트코인 차트를 보시면 거의 상당수가 큰 X보다는 작은 X로 이루어진, 그리고 이제 복합 조정 파동들이 옆으로 횡보하는 이런, 이제 큰 X는 이렇게 영보, 옆으로 횡보하는 느낌이거든요. 그게 아닌 작은 X 파동은 이렇게 이중 지그재그처럼 지그재그, 그다음에 X, 지그재그, X 이런 식으로 어, 조정 파동의 추세 방향으로 이렇게 쭉 나가는, 이렇게 그리고 상승하거나 이런 파동이란 말이죠. 막상 이게 카운팅 하시거나 요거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을 보면은 결국 어떻다? 작은 X파가 나오는 조정 파동이 큰 X파가 나오는 횡보 조정보다, 이런 복합 조정보다 훨씬 많이 나오더라. 아시겠죠? 그래서 다시 정리하면 첫 번째 피보나치 비율, 작은 X파는 영 점 육일팔 이상, 이상 이하 되는 거는 모두 가능하다. 그다음 큰 X파는 우리가 알고 있는 영 점 육일팔 이상 되는 칠팔육, 팔팔육, 그리고 이제 보통 요거는 잘 안 나오고 일 이상, 그 다음에 일 점 이삼육, 일 점 육일팔까지 가능하다. 근데 작은 X파 나오는 게 큰 X파 나오는 복합조정보다는 작은 X파가 포함된 복합조정이 훨씬 많더라. 네, 카운팅을 해보면. 그리고 이제 중요한 거는 예를 들어서 이제 지그재그가 나왔어요. 그 다음에 작은 X가 나왔고 다시 지그재그가 나왔어. 그러면 우리가 여기가 X, 여기가 W죠. W, X, Y가 되죠. 그러면 이 Y 비율도 궁금할 거예요. 왜? 여기가 X가 나왔고 Y, 그러면 Y가 어디서 끝날지가 이제 궁금하잖아요. 그때 보통은 요게 일일 때 일 대 일 경우가 가장 많고, 그 다음에 이게 얘가 일일 때 영 점 육일팔 Y가, 그 다음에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예를 들어서 이게, 이게 지그재그면 오, 그죠? 오, 지그재그 볼게요. 오, 그 다음에 삼, 오 구조죠. 원래 지그재그는. 근데 복합조정으로 요런, 요런 모양도 가능하다 그랬죠. 지그재그, X, 지그재그. 그러니까 약간, 예, 하나의 지그재그처럼 밑으로 향하는 복합조정이 가능한단 말이에요. 그때 이 구성을 보면 삼, 삼, 삼 구조지만 지그재그처럼, 예, 여기가 일일 때, 예, 여기가 W, X, Y에서 W와 Y 비율을 봤을 때 보통의 지그재그처럼 영 점 육일팔, 그 다음에 일, 뭐 일 점 육, 일 점 이삼육, 그 다음에 일 점 육일팔 정도가 가능하다. 그러니까 이제 예를 들어서 이게 복합조정인 걸 알았어요, 여러분이. 그러면 요 Y의 끝점 비율을 이제 영 점 육일팔, 일, 뭐 일 점 이삼육, 일 점 삼팔이도 가능하죠. 그 다음에 일 점 육일팔 이렇게, 아, 여기가 끝점일 가능성이 높겠구나. 그러니까 요런, 요런 거를 비율을 보고 분할 익절을 하거나, 아니면 여기 이제 다른 지지 저 매물대 같은 걸 확인하거나, 그 다음에 뭐 피, 그 하모닉 패턴들을 이용해서 여기 이제 끝점을 예측해 볼 수도 있는 거겠죠. 아시겠죠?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